오늘 우리 이 사진교류전은 6대 광역시와 제주특별자치도가 함께해서 7개 단체가 함께 사진교류전을 펼치는 그런 행사입니다. 원래 벌써 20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그동안에 이제 공연도 하고 전시 분야도 하고 이러면서 교차적으로 이렇게 계속 교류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주에서 6대 광역시 분들을 모셔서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빈들을 소개하고, 내빈을 소개하면 여러분 큰 박수로 소개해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 단체도 있지만 우리 이창훈 회장님의 아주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이런 이제 의지를 가지시고 오늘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작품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기다림과 자기 절제와 그리고 마지막 순간 그 희열을 담아낸 걸 기꺼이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준 여러 작가님들의 열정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사진이 별도의 매개체로 더욱더 전진하는 우리 제주의 이창훈 지회장님처럼 더 많은 저희들이 모여서 더 좋은 작품들을 여러분에게 많이 선보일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더 많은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를 안 했지만 많이 주세요.
네네네.
저거 있는 거, 그러니까 광안대교 옆에가 컨벤션인가 동그란 거 있는데.
용눈이오름의 제주도.
제주도요, 제주도예요?
용눈이. 용눈이오름 제주도밖에 없는
네, 이제 같은 사물을 봐도 다 표현하는 게 다.
유명한.